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d of April twenty twenty-five, uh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네이처셀 and 코오롱 티슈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이처셀은 오늘 좀 이 점 팔공 퍼센트 떨어졌다가 애프터 마켓에서 그걸 다시 회복해서 삼만 삼백오십 원 됐습니다. 그래서 뭐 혁신의약품으로 지정되고 사월 이십오일 날 이제 에프디에이하고 어, 미팅이 있는데 음, 뭐 워낙 앞으로 어, 발전 가능성이 커서 조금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이 요즘 살짝 조정 중인데요. 오늘도 사만 이천팔백 원 일 점 오공 퍼센트 떨어졌고 이만 삼천오백 원에서 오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살짝 조정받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인보사의 새로운 이름이 티지씨라고 하는데요. 요게 이제 미국에서 앞으로 한 사 조 정도 매출을 앞으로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일단 빅파마하고 계약해서 어, 공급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어, 무릎 같은 경우가 골관절 치료제가 근본적인 치료제는 없기 때문에 이 코오롱 티슈진 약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국내에서도 지금 어, 일단 중단이 됐는데 결국은 품목허가가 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미국에서 만약에 품목허가가 난다면 국내에서도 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그래서 어찌됐든 네이처셀하고 코오롱 티슈진은 조금 길게 보고 조금씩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어, 영어 재밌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도 어, 영어 과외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